샬롬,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2024년 2월 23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을 놀람 대 놀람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1절에 나온 놀라다라는 말과 또 6절에 나온 이상히 여기다 하는 말 때문입니다. 6절에 이상히 여기다 라고 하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깜짝 놀라다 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향 사람들의 놀람과 예수님의 놀람, 이 두 개의 놀람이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놀라다라고 하는 말은 기대 혹은 예측했던 바와 다른 것에 대한 반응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요. 먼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예수님의 지혜와 예수님의 권능이 자신들이 예측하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탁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후에 고향으로 돌아오십니다. 안식일이 되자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십니다. 말씀을 들으려고 왔던 사람들이 어리둥절해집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지혜를 보고 또 들으며 놀랐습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놀란 근원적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배경 때문이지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하여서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가 마리아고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라는 형제들이 있었고 아버지를 이어 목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익숙한 소위 생물학적 정보가 오히려 고향 사람들에게는 걸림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잘 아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놀랐지만 거기까지였고 놀람이 믿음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마가는 놀란 고향 사람들의 반응을 단도직입적으로 표현합니다. 그것은 배척이었습니다. 배척했다는 것은 적극적인 반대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방문에 적대적인 반응으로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편 주님께서 놀라신 이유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고향 사람들의 배척에 대해서 선지자가 고향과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말로 논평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다는 이 말씀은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어디서든지 존경을 받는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고향 외에서도 배척당하기도 하셨기 때문이지요. 이 말씀의 뜻은 혹 다른 곳에서 존경을 받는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고향에서는 존경받지 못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고대에 두루 사용되었던 친숙함은 모욕을 가져온다 라고 하는 속담이 생각나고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그 구절도 생각이 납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보신 주님은 그곳에서는 권능을 거의 행사하지 않으십니다. 5절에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무기력함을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아서 놀라셨다고 한 6절 말씀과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권능과 믿음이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말해주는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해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 않고 예수님의 지혜와 권능에 놀라기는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능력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능력은 믿음과 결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 땅, 그 고향 땅, 그 고향 사람들의 마음 밭이 거친 광야와 같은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능력을 행하시고 권능을 베푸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믿음의 씨앗이 심겨져 있는 좋은 땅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자 놀라신 예수님은 고향을 떠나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십니다. 고향 사람들의 배척에 낙담하거나 주저하지 않고 사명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오늘 권면하시는 내용이 의미심장하지요. 제자들에게도 환대뿐 아니라 반대가 닥칠 터인데 그때 예수님처럼 흔들리지 말고 주어진 사명의 길을 걸어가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열매가 무엇입니까? 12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그들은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따라갔습니다. 말씀은 13절로 이어집니다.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귀신을 떠나가고 병이 낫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표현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하나님 나라를 제자들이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그 나라를 제자들이 경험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성육신하신 주님의 사명을 제자들이 이어받고 이루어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능력은 믿음과 결속되어 있습니다. 이 땅 이민의 삶의 자리에서 마음과 삶이 깨지고 휘청거리를 할 때마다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서 마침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내는 참된 주님의 제자된 여러분 모두의 모습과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좋으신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 우리도 주님처럼 사람들에게, 그것도 가까운 사람들에게 도리어 어려움을 당하거나 쓰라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복음과 진리를 위한 삶을 결단하고 진지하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도전과 역경이 바람처럼 쉬지 않고 불어올 때가 있습니다. 고향 사람들의 모욕 앞에서 놀라셨지만 낙담하는 것 대신에 도리어 모든 마을과 촌으로 다니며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는 길을 떠나신 주님처럼, 또 제자들에게 그 사역을 맡기시고 제자들이 그 어려움을 당할 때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사명의 길을 걸어가라고 당부하고 가르치셨던 주님처럼 사방이 우겨쌈을 당할 때 주님이 여시는 길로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몰지 못하게 하는 것, 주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리 주위를 둘러쌀 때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고 떠난 제자들처럼 담대하게 진리의 빛 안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둔 성도, 수술 후에 회복 중인 성도, 초조한 마음으로 검사의 결과를 기다리는 이들, 오랜 질병에 마음과 몸이 쇠약해져가는 성도들, 각양 삶의 도전 앞에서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성도들에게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시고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일어서서 걷고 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돌보는 가족들과 하나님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들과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이 지치지 않도록 주께서 붙드시고 성령으로 지켜주시기를 바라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시는 하나님 나라의 온전함과 그 생명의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평강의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